안녕하세요. 저는 박지훈입니다. 서른네 살에 경기도 분당의 한 지하 상가에서 교회를 개척한 목회자예요. 지금은 서른아홉 살이 되었네요. 제가 왜 여러분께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아시나요? 지난 오 년간 제가 겪었던 일들이 정말 많은 목회자들, 아니 우리 사회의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이에요. 처음 개척할 때 저는 정말 순진했어요. 신학교에서 배운 이론과 오 년간 대형교회에서 전도사로 섬긴 경험이면 충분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까 길을 열어주실 거야. 그런 확신으로 아내와 함께 지하 삼십 평짜리 상가를 월세 백이십만 원에 얻었어요. 보증금은 천만 원. 저희가 가진 전 재산이었죠. 아내는 임신 사 개월이었어요. 첫 아이였죠. 여보, 우리 아기가 태어날 때쯤이면 교회도 자리 잡을 거야. 낙관적이었어요. 너무 낙관적이었죠. 사실 개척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제 부모님은 강하게 반대하셨죠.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시는 부모님은 아직 신앙이 없으셨거든요. 대형교회 전도사로 있을 때는 안정적인 월급을 받으니까 별 관심도 없으셨는데 개척한다고 하니까 난리가 났어요. 지훈아, 그 좋은 직장 놔두고 왜 고생길로 가려고 하냐? 그냥 지금처럼 큰 교회에서 계속 일하면 더 좋지 않겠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셨어요. 부르셨다는 게 뭐냐? 돈도 안 되는 일 하겠다는 게 부르심이냐? 친형도 마찬가지였어요. 형은 아직 신앙은 없지만 그래도 제 일에 관심은 가져주는 편이었는데 개척 얘기를 하니까 걱정이 앞섰나 봅니다. 지훈아, 형이 보기엔 너무 성급한 것 같은데 좀 더 경험을 쌓고 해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개척 첫 주일에는 친가 식구들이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참석자는 딱 다섯 명이었죠. 저희 부부, 처가 식구 두 명, 그리고 동네 떡집 사장님. 그래도 형은 마음은 있었나 봐요. 개척 당일 아침에 큰 축하 화분을 보내주더라고요. 지하라서 습하고 곰팡이 냄새가 났지만 그날 예배는 정말 은혜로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분명히 느꼈거든요. 하나님, 이 작은 교회를 크게 사용해 주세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기도했어요. 오후에는 전도를 나갔죠. 아파트 단지를 돌며 전단지를 나눠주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로 개척한 교회예요. 주일에 한번 놀러 오세요. 대부분 무시하고 지나갔지만 가끔 관심을 보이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정말 기뻤죠. 처음 삼 개월은 정말 희망적이었습니다. 한 가족씩 늘어나서 주일 출석이 열다섯 명까지 올라갔거든요. 젊은 부부들이 아이들 손을 잡고 나오는 모습, 대학생들이 기타를 치며 찬양하는 모습, 제가 꿈꿔왔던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셔. 아내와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할 때마다 그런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어요. 새신자가 더 이상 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몇 분이 다른 교회로 가시면서 출석이 줄어들기 시작했죠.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어느 집사님이 하신 말씀이었어요. 목사님, 죄송한데요. 저희는 좀 더 큰 교회로 가려고요. 아이 교육 때문에. 그 순간 정말 허탈했습니다. 삼 개월 동안 정성스럽게 심방하고 아이들 생일도 챙겨주고 새벽에 전화가 와도 달려갔는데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성장하는 교회를 원한다는 것을, 지하 상가의 작은 교회에 계속 다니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것을, 현실이 이론과 다르다는 걸 그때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개척 육 개월째 현실이 저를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매월 나가는 돈이 만만치 않았거든요. 교회 월세 백이십만 원, 전기세 삼십만 원, 수도세, 인터넷, 난방비까지 합치면 이백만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반면 들어오는 헌금은 월 평균 팔십만 원 정도였죠. 열다섯 명의 성도 중 절반은 학생이나 직장을 구하는 청년들이었거든요. 저희 생활비는 당연히 적자였죠. 여보, 이번 달은 어떻게 하지? 아내 앞에서 그런 말을 하기가 정말 부끄러웠어요. 남편으로서, 목회자로서 자존심이 상했죠. 아내가 만삭이 되면서 더 큰 문제가 생겼어요. 산부인과비, 출산비용, 신생아용품. 돈이 물 나가듯 했습니다. 여보, 병원비가 백이십만 원 나왔는데. 아내가 미안해하며 건네준 영수증을 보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통장 잔고는 오십만 원도 안 남아 있었거든요. 어느 날은 교회 문 앞에 전기 공급 중단 예고서가 붙어 있었습니다. 요금을 못 낸 지 이 개월째였거든요. 성도들이 그걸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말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내가 목회자로서 자격이 있나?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부르신 게 맞나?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 응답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죠. 결국 친구들에게 돈을 빌렸습니다. 신학교 동기, 선배, 후배, 가능한 모든 사람에게 전화를 돌렸죠. 지훈아, 목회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네. 힘내. 형, 고마워요. 꼭 갚을게요. 친구들의 위로가 고마우면서도 더 초라했어요. 대형교회 전도사 시절에는 이런 걱정 없이 살았는데 아들이 태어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만비 백오십만 원을 카드로 긁었는데 한도 초과로 결제가 안 됐죠. 급하게 현금 서비스를 받아야 했습니다. 신생아실에서 아들을 처음 봤을 때의 기쁨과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이 밀려왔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우지? 교회는 어떻게 하지? 아내는 출산 후 한 달 동안 몸조리를 해야 했어요. 당연히 교회 일을 도울 수 없었죠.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해야 했습니다. 새벽 기도, 심방, 상담, 청소, 음향, 회계까지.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급한 건 돈이었어요. 분유값, 기저귀값, 병원비. 아이 하나 키우는데 이렇게 돈이 많이 드는지 몰랐습니다. 어느 날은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계산대에서 카드가 승인되지 않았어요. 잔고 부족이었죠. 죄송해요. 다른 카드 있으세요? 계산원의 말에 뒤에 서 있던 사람들이 저를 쳐다봤어요. 얼굴이 화끈거렸죠. 급하게 현금을 꺼내어 계산을 마쳤지만 그날 밤 한참을 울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개척 일 년째 적금을 모두 털어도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어요. 교회를 닫아야 하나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아내가 갑자기 배를 움켜쥐며 아파했어요. 여보, 아파요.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다행히 아내는 무사했지만 입원비와 치료비가 또 나왔죠. 병원에서 돌아온 그날 밤, 저는 인생에서 가장 무거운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형, 요즘 대리운전이 돈이 된다던데요? 처남이 무심코 던진 말이었습니다. 처남은 회사 야근 후에 가끔 대리운전을 불렀거든요. 한 번에 이삼만 원씩 받더라고요. 밤에 몇 번만 해도 꽤 되던데. 그날 밤 저는 스마트폰을 들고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목회자가 대리운전을 해도 되나? 성도들이 알면 뭐라고 할까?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당장 다음 주 교회 월세를 낼 돈이 없었거든요. 대리운전 앱을 다운받고 등록하는데 삼십 분이 걸렸어요. 신분증, 운전면허증 사진만 찍으면 끝이었죠. 직업란에는 뭐라고 써야 하나 고민하다가 자영업이라고 썼습니다. 거짓말이긴 했지만 목회자라고 쓸 용기는 없었습니다. 등록이 끝나자 바로 알림이 왔어요. 오늘부터 대리운전 가능합니다. 첫 출근은 목요일 밤 열 시였어요. 옷장에서 가장 오래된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검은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렸죠. 혹시 성도들을 만날까 봐서요. 아내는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여보, 조심해서 다녀와요. 그 한마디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첫 콜이 왔어요. 강남역 근처 호프집이었죠. 기사님 오셨어요? 집이 판교인데 괜찮죠? 술에 취한 삼십 대 직장인이었어요. 저보다 나이가 어려 보였죠. 운전하면서 그 사람 얘기를 들었어요. 야근에 지쳐서 술을 마셨다는 얘기, 집에 가면 아내와 아이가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회사도 힘들고 집에 가면 아내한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 사람도 나처럼 힘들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좀 편해졌습니다. 힘내세요. 가족이 있으니까 더 힘내실 수 있을 거예요. 맞네요. 고마워요, 기사님.
첫 운행을 마치고 이만 오천 원을 받았어요. 현금으로 받은 그 돈이 이렇게 무겁게 느껴질 줄은 몰랐습니다. 두 번째 콜이 왔어요. 이번엔 홍대 클럽가였죠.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자 둘이 탔어요. 술에 완전히 취해 있었어요. 아저씨, 빨리 좀 가주세요. 택시비 아끼려고 대리 부른 건데. 순간 화가 났어요. 불과 몇 시간 전까지 목사님이라고 존경받던 제가 아저씨가 됐으니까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이것도 제 일이니까요. 차 안에서 한 명이 토했어요. 냄새가 심했지만 어쩔 수 없었죠. 나중에 청소비를 받긴 했지만 정말 초라한 심정이었습니다. 첫날 세 시간 동안 일해서 팔만 원을 벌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구겨진 지폐들을 펼쳐놓고 세어봤죠. 이상했어요. 부끄러우면서도 뿌듯했거든요. 정당하게 번 돈이니까요. 여보, 고생했어요. 아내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 알고 있는 눈빛이었죠. 그날 밤 샤워를 하면서 거울을 봤습니다. 목회자 박지훈이 아니라 대리기사 박씨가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게 맞는 길인가요? 기도했지만 답은 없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제 이중생활이 시작됐습니다. 목요일과 토요일 밤, 일주일에 이틀은 대리기사 박지훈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색했어요. 불과 몇 시간 전까지 강단에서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라고 설교했는데 밤에는 취객의 구토를 치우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점점 익숙해졌어요. 아니, 익숙해져야 했습니다. 대리운전을 시작한 지 두 달째, 한 달에 평균 육십만 원 정도 벌었어요. 교회 적자를 메우기에는 충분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목사님, 요즘 설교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한 성도의 말이었어요. 어떻게요? 더 현실적이에요. 전에는 좀 이상적인 얘기만 하셨는데 요즘은 우리 삶을 정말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맞는 말이었어요. 밤마다 만나는 사람들 덕분에 세상을 더 현실적으로 보게 됐거든요. 회사원, 자영업자, 학원 강사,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들의 삶을 이해하게 됐어요. 목사님, 제 남편이 요즘 야근이 너무 많아서 힘들어해요. 어떻게 위로해줘야 할까요? 그런 상담을 받을 때도 예전과는 다르게 대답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 밤늦게 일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봤으니까요. 집에 늦게 들어오는 남편분을 위해 따뜻한 차 한 잔만 준비해 주세요. 말은 안 해도 그 마음을 알 거예요. 실제로 제가 집에 들어올 때 아내가 그렇게 해줬거든요. 하지만 좋은 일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어느 날 밤 너무 취한 손님이 차 안에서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야, 기사, 빨리 좀 가. 시간이 금이야, 금. 길이 막혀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리라고?
내가 돈 주는 손님인데 뭘 기다려. 순간 화가 났어요. 불과 몇 시간 전까지 목사님이라고 존경받던 제가 야, 기사라고 불리니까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이것도 제 일이니까요. 가장 힘들었던 건 성도들 앞에서 거짓말을 해야 할 때였습니다. 목사님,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괜찮으세요? 새벽 기도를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거짓말이었습니다. 실제로는 밤늦게 일해서 잠을 제대로 못 잤거든요. 목사님은 정말 기도의 사람이시네요. 저희도 본받아야겠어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양심의 가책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은 대리운전 중에 교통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앞차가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는 바람에 아슬아슬하게 피했죠. 아, 깜짝이야. 기사님, 괜찮으세요? 네, 다행히 괜찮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식은땀이 났어요. 만약 사고가 났다면, 성도들이 알게 된다면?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한참을 떨었습니다. 대리운전을 시작한 지 사 개월째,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낮에는 거룩한 목회자, 밤에는 세상의 가장 낮은 곳에서 일하는 노동자. 이런 삶이 계속되어도 괜찮을까? 하나님께서 정말 이런 삶을 원하실까? 그런 의문과 스트레스가 쌓여갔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는 없었어요. 교회 월세를 내야 했고 아이 분유값을 벌어야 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겨울 토요일 밤이었어요. 운명의 그 밤이 대리운전을 시작한 지 오 개월째였습니다. 그날은 토요일 밤이었죠. 유독 콜이 많이 왔습니다. 연말이라 회식이 많았거든요. 마지막 손님을 집에 데려다주고 교회 근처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시간은 새벽 두 시쯤이었죠. 신호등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옆 차에서 누군가 저를 빤히 쳐다보는 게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는 시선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고개를 돌려보니 우리 교회 이 집사님이었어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집사님의 눈이 점점 커지는 게 보였거든요. 저는 당황해서 모자를 더 깊게 눌러쓰고 고개를 돌렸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완전히 들켰죠. 집사님은 창문을 내리고 뭔가 말하려는 것 같았지만 저는 신호가 바뀌자마자 급하게 차를 몰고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내일 주일인데 어떻게 하지? 집사님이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면 어떻게 하지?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주일 아침이 왔습니다. 평소보다 일찍 교회에 나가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제 모든 게 끝난 건가요? 새벽 기도회 때 이 집사님이 오셨어요. 평소와 다른 복잡한 표정이었죠. 예배 시간 전에 집사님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목사님, 잠깐 얘기 좀 할까요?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어젯밤에 제가 본 게 맞나요? 집사님, 목사님이 대리운전을 하고 계신 거죠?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네, 맞습니다. 집사님은 한참 말이 없으셨어요. 그리고는 예상치 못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얼마나 힘드셨어요. 집사님, 저도 작은 회사를 운영해봤어서 알아요. 돈이 없으면 얼마나 막막한지. 목사님도 한 가정의 가장이시잖아요. 눈물이 나려고 했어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말 안 하겠어요. 하지만 목사님, 이렇게 혼자 고생하시면 안 돼요. 그때 다른 성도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주일 예배 시간이 됐습니다. 강단에 올라가서 성도들을 바라보는데 이 집사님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집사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격려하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그 순간 결심했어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교를 시작하려다가 말을 바꿨습니다. 오늘은 설교 전에 여러분께 고백할 말씀이 있습니다. 예배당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지난 오 개월 동안 주말 밤에 대리운전 일을 했습니다. 성도들 사이에서 작은 술렁임이 일어났습니다. 목회자로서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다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교회를 지키고 가족을 책임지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께 거짓말한 것은 정말 죄송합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일한 것 자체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일을 통해 세상의 아픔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됐고 여러분의 삶도 더 잘 알게 됐거든요. 예배당은 정적에 휩싸였어요. 여러분이 저를 용서해 주신다면 계속 섬기겠습니다. 하지만 실망하셨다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눈물 때문에요. 그때였어요. 맨 앞에 앉아 계시던 김할머니가 일어나셨습니다. 목사님, 고생하셨어요. 저희가 몰라서 정말 죄송해요. 김할머니의 첫마디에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우리가 목사님을 너무 높은 곳에만 두려고 했네요. 목사님도 사람이시고 한 가정의 아버지이신데. 할머니의 말씀에 다른 성도들도 하나둘씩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이 집사님이 일어나셨습니다. 목사님, 어젯밤에 정말 놀랐어요. 하지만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 오히려 존경스러워요. 목사님이 우리를 위해 이런 희생을 하고 계셨다니. 젊은 청년 하나가 일어났습니다. 목사님, 저도 알바해봐서 알아요. 밤에 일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정말 대단하세요. 한 아주머니가 눈물을 닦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이 그런 일까지 하셨구나. 미안해요, 목사님. 예배당 곳곳에서 그러게요. 정말 고생하셨어요 라는 말들이 들려왔습니다. 예배 후에 급하게 교인총회를 열었습니다. 성도들은 만장일치로 저를 계속 목회자로 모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부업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기로 했죠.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집사님이 작은 물류회사를 운영하시는데 낮 시간에 할 수 있는 사무보조 일을 저에게 맡겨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목사님, 위험한 밤일 대신 낮에 저희 회사에서 도움 주세요. 목회에 지장 없는 시간대로 조정할게요. 김 할머니는 교회 청소를 자원해 주셨습니다. 목사님은 말씀 준비에만 집중하세요. 청소는 제가 할게요. 청년들은 교회 홈페이지와 온라인 예배 시스템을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목사님, 이제 온라인으로도 전도할 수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더 쉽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헌금의 변화였어요. 제 고백을 들은 후부터 성도들이 교회 사정을 정확히 알게 되면서 자발적으로 헌금을 늘려주신 겁니다. 목사님이 밤에 고생하지 않도록 우리가 더 책임져야죠. 일 년 후 교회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출석 성도가 사십 명으로 늘었습니다. 제 솔직한 고백을 듣고 감동받은 분들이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우리 교회 목사님은 정말 진짜예요. 말과 행동이 같아요. 다른 교회는 목사님이 너무 높은 곳에만 계신 것 같은데 여기는 목사님이 우리와 같이 살아가시잖아요. 무엇보다 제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이제 저는 성도들 앞에서 당당해요. 숨길 게 없거든요. 설교에 더 힘이 더 있다는 얘기를 듣기도 합니다. 성도들의 현실을 몸으로 이해하게 된 덕분이겠죠. 지금도 저는 가끔 대리운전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숨어서 하지 않아요. 성도들이 다 알고 있고 오히려 응원해 주거든요. 목사님, 안전 운전하세요. 혹시 저희 아는 사람 태우시면 전도도 해주세요. 이 년 후 둘째 아이가 태어났어요. 딸이에요. 이름은 소망이라고 지었어요. 절망 끝에서 찾은 희망을 잊지 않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삼 년째 되던 해 드디어 부모님과 형이 교회에 나오셨습니다. 지훈아, 내가 이런 고생을 하면서도 교회를 지켜냈구나. 아버지가 잘못 생각했다. 아버지의 그 말씀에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이제 저는 진짜 목회자가 됐습니다. 성도들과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일하는 목회자요. 거룩함이란 세상과 동떨어진 게 아니라 세상 속에서 정직하게 사는 거더라고요. 여러분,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오 년 전 절망 속에서 시작한 대리운전이 저를 진짜 목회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부끄럽고 힘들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저를 훈련시키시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후서 세 장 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누구에게서든지 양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목회자도 사람이에요. 먹고 살아야 하고 가족을 책임져야 하죠. 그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직한 삶의 모습이더라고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나요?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고민하고 계신가요? 목회자이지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아니면 다른 이유로 세상의 차가운 시선을 받으며 혼자 고군분투하고 계신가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진실한 노력과 땀방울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여러분을 더 큰 그릇으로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저는 지금도 가끔 운전대를 잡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부끄럽지 않아요. 오히려 그 시간들이 제게 세상을 이해하는 눈을 주었고 성도들의 마음을 더 깊이 공감할 수 있게 해줬거든요. 진정한 거룩함은 높은 곳에 있는 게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정직하게 사는 거였어요. 혹시 주변에 말 못할 고민을 혼자 짊어지고 있는 분이 계신가요? 그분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그분에게는 큰 위로가 될 거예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위로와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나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정직한 삶을 살게 하소서라는 기도에 함께 동참해 주세요. 현실의 무게에 짓눌린 모든 분들 위해 주님의 위로와 새로운 소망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